이 집 진짜 역대급이네요.
어떤 사람 하루에 세 개씩 먹는데.
먹긴 했는데 진짜 찐입니다. 여기 뭔가 식감을 굉장히 중요시하고 젤라테리아 달 천구백팔십 년도니까 저보다도 나이가 많네요. 폴리냐노아마레 추천입니다. 금방 녹는다.
저는 카라멜 salted를 골랐고 또 레몬을 골랐습니다. 항상 레몬만 골라. 근데 레몬 되게 맛있다. 좀 달라. 시지가 않아.
다르네. 상큼하다. 개운해.
와, 이거 그냥 레몬 이거 너무 시지도 않고 맛있네.
음.
레몬에 뭐가 씹혀.
음, 레몬 들어있나 봐요.
먹어봤어.
본인이 고른 salted는요? 추천받은 거잖아요.
Salted는 내가 본 바에 그
핑크 소금?
약간 짭조름한 맛이 있는데 씹히는 게 있는데 꼭 그거 같아요. 그거 뭐 소다로 먹는 그거.
달고나?
달고나, 달고나가 들어있어요.
어. 짭조름한 달고나. 음. 지금 아이스크림 먹고 필 받아가지고 또 먹겠다고.